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요, 부천 원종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일반 분양, 조합원 분양이 끝난 일반 분양 잔여 몇 세대 안 남아서 지금 파격 인하했습니다. 분양가를. 지하 주차장도 있고요, 1층 주차장도 있어요. 그리고 정확한 위치는 이쪽으로 가시면 원종 재래시장 방면입니다. 그리고 오정 초등학교, 그 인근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원종역까지는 도보로 한 15분, 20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버스를 타고 가시면 5분에서 7분이면 충분히 이용 가능하십니다. 원종역도 있고요. 재래시장, 완벽한 주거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특가세대 보러 왔는데요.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예, 내부부터 보여드리면요. 정면에 거실입니다. 정남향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실 폭은 3400 정도 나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바깥 풍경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남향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정면에 이렇게 TV나 소파 보셔도 되는 사이즈가 나오는 아트월이 보입니다. 소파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한 4인용, 큰 4인용까지도 충분히 설치 가능하십니다. 소파짜리 광폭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반대벽으로는 아트월짜리입니다. 아트월 TV짜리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벽걸이 TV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은 DP는 반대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활용할 때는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편에 수납장까지 DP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만약에 냉장고가 많으신 분들은 이쪽에다가 하나 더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하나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러 대라고 하시면 이쪽으로 냉장고 한 대 더 놓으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디귿자식으로 되어 있는 이 집입니다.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서 그냥 일반 의자 놓고 식사 가능하시고요. 예, 상부장, 하부장, 대형 평수답게 수납 공간은 넉넉합니다. 가스레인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2번 방 보여드리면요. 2번 방 사이즈가 3100에 2700이 나옵니다. 굉장히 큰데요. 성인 자녀분까지 쓰셔도 괜찮은 크기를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안쪽에 내부 베란다가 하나 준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면 보일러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부 베란다 이쪽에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내부 베란다가 두 개가 있고 광폭 테라스가 있는 집이에요. 그리고 중간에 거실 욕실을 보실 수 있는데요. 어마어마하게 큰 욕실입니다. 파티션으로 샤워할 수 있고요.
세면기, 변기까지 아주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거실 욕실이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그리고 바로 옆에 안방이 준비되어 있어요. 안방 사이즈는 3300에 3100이 나오는데요. 장롱 놓으시고, 이렇게 침대 놓으셔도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베란다가 하나 더 있습니다. 베란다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다용도 창고나 이런 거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에 또 실내기 자리까지 따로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쪽에서 한번 테라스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테라스입니다. 거의 길이가 10m가 넘어가는 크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12m, 13m 정도까지 나오는 광폭 테라스고요. 지금 어닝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애완견, 대형견들 키우시는 분들 여기다가 풀어놓고 키우셔도 되고요. 아니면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인조잔디 깔아놓고 여기다 식사하시는 것도 <coughs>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 집 전경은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입니다. <coughs> 정남향집입니다. 정남향집이고요. 굉장히 광폭 테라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거실, 작은 방에서 전부 다 들어가실 수 있어요. 거실로 들어왔고요. 제일 작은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작은 방은 2600에 2100이 나옵니다. 뭐 컴퓨터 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초등학생, 중학생 자녀분까지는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방, 거실, 안방이 정남향으로 빠진 집이고요. 전체적인 모습 이렇게 보셨습니다. 원종동, 재래시장 바로 옆이고요. 원종역 이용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집 분양가를 많이 인하했습니다. 1억 이상을 인하한 아파트고요. 지하주차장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이 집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최 부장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준층은 3억대고요. 이 집은 4억, 4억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